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불교인가 그리고 무엇이 불교가 아닌가라는 시리즈 강의 제6부 가운데 20번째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이 6부는 대한불교진흥원의 재정적 지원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지원에 감사드리면서 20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20강의 제목은 뇌 없이도 생각할 수 있는가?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지금 6부 강의는 무아윤회입니다. 윤회는 두뇌를 떠나서 우리 의식이 활동할 수 있어야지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정통 과학계에서 말하는 두뇌 상태가 마음이라고 한다면 윤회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교도로서 불교에서 윤회를 말하기 때문에 과연 그것이 정통과학계 의견과 배치되더라도 의식은 비국소적인 활동을 할 수 있다 하는 주장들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는데, 그걸 지금 우리가 검토하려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지금 정통과학계에서 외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상들을 살펴보는 겁니다. 오늘 뇌 없이도 생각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은, 이것은 정통과학계에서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뇌가 없는 식물이나 또 점균류도 생각을 해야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걸 보고서 뇌 없어도 생각을 할 수 있는 어떤 생명체가 있구나 하는 걸 우리가 알다 보면은, 꼭 의식이라는 것은 뇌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대해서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강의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신의 관점에서 보고 이해한 것만 옳고 자신들이 사는 우물이 세상의 중심이라고 믿는 것을 옴팔로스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지금 정통과학계가 고집부리는 게 거기에 해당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옴팔로스라는 건 뭐냐면 그 원형의 돌인데, 그걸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뭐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만은 이 배꼽이라는 뜻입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아폴론 신의 신탁을 받던 델포이를 세계의 중심이라는 뜻에서 옴팔로스라고 불렀습니다. 그 옴팔로스는 지중해 각지에 세워져 있고 델포이 옴팔로스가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고 세상을 기술해 왔습니다. 그렇게 하는 과정 중에 눈부신 과학의 발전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뛰어난 사상이 나온 것도 사실이지만 달리 생각하면 무척 편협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발견하고 깨달으려면 우리가 어떤 틀을 통해 세상을 보고 있으며 이 틀은 항상 바뀔 수 있고 새로운 틀을 통해서 세상을 보면 세상은 전혀 다르게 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예를 들자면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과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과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은 둘 다 행성의 운동을 잘 설명하지만은 틀이 완전히 다르죠. 뉴턴은 만유인력이라는 어떤 잡아당기는 힘에 의해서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고 보고 행성의 운동을 기술한 데 성공했지만은 몇 가지 문제점이 있어서 <clears throat> 아인슈타인은 그것을 다른 각도에서, 그게 다른 틀인데, 즉 시공간이 기하학적인 어떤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기하학적인 구조에 따라서 행성들이, 행성뿐만 아니라 다른 별들도 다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는데 기하학적 구조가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구부러진 길을 돈다고 설명했더니 뉴턴이 설명한 것보다 더 잘 설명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사실이라도 어떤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다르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새는 좀 다른 각도에서 이제 우리가 식물을 좀 살펴보려고 그러는데, 인지과학자이자 식물학자인 파코 칼보는 식물도 생각하고 놀랄만치 똑똑하다고 주장하는 학자입니다. 우리랑 다른 틀로 세상을 보는 모양이죠. 파코 칼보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과연 식물이 얼마나 똑똑한지 알 만큼 똑똑할까? 이런 말까지 합니다. 우리가 너무 편견에 사로잡혀서 똑똑하지 못해가지고 내가 보는 것만 옳다고 보기 때문에 식물이 얼마나 똑똑한지 모른다는 뜻이죠. 이렇게 말하면서 소크라테스가 한 말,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을 바르게 이해하고 우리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이 속한 종을 초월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인간이 보는 어떤 각도에서만 보고 요것만 옳다 그러니까 그걸 넘어서라는 뜻이죠. 이제 우리가 우물안 개구리 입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식물이 얼마나 똑똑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불교를 공부하면서 식물의 지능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는가 하는 생각을 가진 분도 계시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렵니다. 성자의 가르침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성자들은 맑은 마음으로 보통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불교에서 말하는 반야는 인간의 이성적 사유를 뛰어넘어서 진리를 직관하는 지혜를 뜻하기에 반야로 직관한 것을 보통 사람들이 이해하기는 정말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 오감과 우리 생각을 뛰어넘는 저 움벨트 너머 저쪽에 있는 걸 본 것이기 때문에 윤회와 유체이탈 등 초상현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쟁이 있는 것도 바로 그러한 이유가 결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야를 조금 넓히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까지 좀 철학적이고 추상적인 것만 많이 했기 때문에 조금 쉬어간다는 그런 뜻에서 우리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지각하고 살아가는 식물의 행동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것은 범심론을 이해하고 범심론을 현대적 감각에 맞게 해석하고 불교의 유식사를 이해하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선 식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식물의 지능에 대해서 이해하기 전에 먼저 식물의 구조와 식물의 행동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죠. 거기 책 하나 소개시켜놨죠. 그 매혹하는 식물의 뇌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식물의 구조를 우리가 보고서 우리가 어떻게 식물과 다른지 알아야 되는데, 사실 인간은 식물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식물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식물과 동물의 구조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는 비슷하게 생긴 동물을 보고서 동물의 마음은 이해하는데 구조가 다른 식물은 전혀 이해 못합니다. 그러니까 식물은 뇌, 심장, 폐, 위장과 같은 독립된 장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만약 그런 독립된 장기를 식물이 가지고 있었다면 초식동물이 풀 뜯어먹을 때 그런 장기를 뜯어먹어버리니까 식물이 못 살겠지요. 그러니까 식물은 그런 외부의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서 신체를 모듈 방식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모듈이란 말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 모듈식 구조 덕분에 초식동물이 식물의 잎이나 줄기를 먹어도 식물이 살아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식물에는 누가 뜯어 먹어도 여분이 많아서 식물이 이루는 부분 중에 필수 불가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참고로 모듈이란 건 뭐냐면 독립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소프트웨어 또는 하드웨어의 구성 요소를 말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나 시스템을 기능별로 분리해서 각 모듈이 독립적으로 작동하도록 만들 수도 있고 필요에 따라 조립해서 전체를 구성할 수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식물의 어떤 그 조직은 모듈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독립적으로 그 자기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다른 부분이 없어도 그 기능은 수행이 가능하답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를 다 초식동물 뜯어 먹어도 모듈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남으면 이것은 또 나머지 역할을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식물의 지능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식물의 행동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죠. 그 미모사와 우선 파리지옥만 살펴보겠는데, 미모사는 여러분 다 알죠? 여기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거기 지금 그림 보면 미모사가 가지가 건드리니까 움츠러들죠. 네. 움츠러든 게 여러분 보일 겁니다. 그다음에 뭐 손가락 두드려도 움츠러들지만은 막대기를 갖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미모사예요. 뭐 기능이 있죠.
그 다음에 또 다른 걸로서 이 파리지옥이라는 건데, 이 파리지옥을 한번 봅시다. 잎사귀 이렇게 제가 벌렸죠? 아니, 저기 그 틀을, 그 감각모를 이제 곤충이 건드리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이제 어떤 파리가 감각모를 건드렸습니다. 다쳐버리죠. 거기서 잡아서 이 파리를 소화시키는 겁니다. 무슨 곤충이라더라도 크기만 들어오기만 하면 가둬버리고 소화에 걸려서 살아버려요. 이제 벌레가 들어왔네요. 애벌레가 들어왔는데 감각모를 건드리니까 닫아버렸어요. 이게 우선 그 미모사 파리 지옥의 행동을 우리가 보는 건데, 근데 재밌는 거는 이 미모사하고 그 파리 지옥은 우리 동물하고 전혀 구조가 다르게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마취를 할 수 있습니다. 동물을 마취시키는 마취제를 미모사하고 파리지옥에다가 뿌리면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아요. 그 파리지옥도 미모사도 마취가 돼요. 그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마취로 능력을 읽는 것은 미모사 잎이나 파리지옥의 덫만은 아닙니다. 아까 파리지옥의 덫은 동물처럼 이렇게 닫히고 열고 닫혔는데 닫히는 게 굉장히 빨라요. 0.1초 만에 닫아버리는데, 모든 식물은 약물의 영향을 받으면 잎을 움직이거나 줄기를 구부리거나 광합성을 하는 것을 포함해서 모든 행동을 멈춥니다. 심지어 씨앗도 발화를 멈춥니다. 마취제를 뿌리면. 한마디로 마취된 식물은 평소 주변 환경에 보였던 어떤 반응도 하지 않습니다. 참 신기하죠. 이 동물과 식물이 그 생명의 그 나무에서 갈라져 놓은 것은 대략 15억 년 전인데, 15억 년 전에 공통의 조상에서 동물과 식물이 이렇게 갈라져 나왔는데 완전히 다른 계에 속하는데도 같은 종류 약으로 마취된다는 것은 놀랄만한 일이죠. 그러니까 거기에 참고로 제가 이 생명의 분류를 썼습니다. 생명이라는 것은 뭐 살아있는 모든 건 다 똑같은데 거기에 제일 큰 분류가 역이죠. 여기에는 세 가지밖에 없어. 세균역과 고세균역과 진핵생물역. 그리고 박테리아도 마취가 되거든요. 박테리아는 생명의 나무에서 최상위에 있는 여기서부터 우리 인간과는 달라요. 그러니까 인간은 진핵생물역에 속하는데 박테리아는 세균역에 속해요. 공통의 조상을 아직 발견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테리아도 마취되거든요. 그럼 잎을 접는 미모사의 능력을 없애거나 파리지옥의 덫을 무력하게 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결국은 잠잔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잠깐. 그러니까 사람이나 동물이 마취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는 압니다. 그러니까 의식 상태가 무의식 상태로 바뀌면서 깨어있는 상태가 사라지는 것이죠. 그러면 동물이 그런 거라면 식물도 그렇게 마취가 된다면 깨어있던 식물이 마취가 되면서 잠잔다. 다시 말해 최면 상태에 빠진 것처럼 무의식 상태로 바뀐다고 해서 크게 이상할까요? 이번에는 또 계속해서 식물의 그 행동을 이야기해서 라바테라 크레티카라는 해곱성 식물, 그 해곱성 식물이라면 해바라기처럼, 해바라기가 바로 해곱성 식물이죠. 해를 바라봐서 자기 몸을 움직이는 식물이다. 움직임이 느리긴 하지만 햇빛을 따라서 잎이나 잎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 라바테라는 낮 동안에는 잎을 태양을 향하게 해요. 그 밤이 되면 해가 없는데도 다음에 해가 뜰 방향으로 잎을 방향을 이렇게 틉니다. 그저 잎을 전날 아침 방향으로 트는 게 아니에요. 놀랍게도 해가 전혀 없을 때도 앞으로 며칠 동안 일출이 어느 방에서 일어날지를 알아서 그 방향으로 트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짐작하고 예측해가지고 하는 것처럼. 해가 없는 캄캄한 실험실에 두어도 일출 방향을 정확하게 예측해서 밤마다 잎을 조금씩 움직입니다. 그리고 3, 4일이 지나면 이제 예측한 게 조금 틀리기 시작해요. 근데 우리들도 다 그런 상황에서는 틀리지 않습니까? 그 식물 조금 틀려도 뭐 크게 잘못이랄 수 없죠. 그러니까 라바테리를 포함한 식물은 뇌에 견줄 수 있는 뭐가 없어요. 없는데도 불구하고 뇌가 있는 동물하고 비슷하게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을 예측하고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합니다. 식물이 동물과 다른 체계를 통해 생각한다고 해서 식물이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고 여겨야 할까요? 요즘에서 생각해 보죠. 식물은 끊임없이 그 토양의 구조와 염분이 많으냐 적으냐, 영양분이 많으냐 적으냐, 그 다음에 포식자가 있느냐, 또 경쟁자와 같은 불확실성에서 반응하면서 기관을 조정합니다. 그럼 목표를 달성하려면 이 계획을 세워야 되죠. 식물은 아무런 계획 없이 광합성만 하면서 삶을 이어가는 그런 수동적 유기체가 아닙니다. 산호 같은 동물이 광합성 유기체와 협동하고 파리지옥 같은 식물이 육식을 하듯이 동물과 식물의 역할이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고는 바뀌었지요. 우리는 통상적으로 식물은 자기가 먹을 것을 광합성을 통해 자기가 만들고, 동물은 다른 생명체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산호와 파리지옥은 역할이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이 영양분을 섭취하는 그 식이 방식으로는 동물과 식물의 영역을 뚜렷하게 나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말이 있는데, 똑같은 책, 그러니까 뇌 없이도 생각할 수 있는가 책, 그 우드 와이드 웹이라는 말인데, 우리 월드 와이드 웹이라는 말은 쓰지만 우드 와이드 웹이라는 말은 잘 안 쓰잖아요. 근데 우드 와이드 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도 WWW죠. 이건 뭐냐면 월드 와이드 웹하고 똑같이 식물도 균사가 만드는 뿌리를 통해서 어떤 인터넷 같은 역할을 사용하듯이 균사를 통해서 서로 정보를 주고받고 합니다. 식물은 우드 와이드 웹을 통해 가지고 식물 상호 간의 의사소통을 하고 친척을 알아보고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그 사람이 월드 와이드 웹을 통해서 인터넷으로 서로 연락 주고받는 거하고 차이가 없어요. 식물이 이것처럼 다른 식물뿐만 아니라 다른 종과도 교류한다면 식물의 몸 안에서도 생각이 이루어진 어떤 복잡한 과정과 비슷한 방식으로 하여튼 뭐가 일어난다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지나친 상상일까요? 우리 같은 생각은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 생각과 대응할 수 있는 어떤 복잡한 어떤 과정이 있어서 생각하고 비슷한 것이 일어난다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지능에 대해서 알아보죠. 지능에 대해서는 식물도 뭐 여러 가지가 다 똑같이 많고, 특히 지난번 옛날 강의에서 제가 실새삼의 지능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같은 내용을 똑같이 말하는 거는 재미없으니까 좀 다른 생명체를 가져왔어요. 소위 황색망사 점균류라는 점균류의 그 지능을 살펴보는 건데, 제가 지금까지 그 소개드린 내용만으로도 식물에게도 지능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는 식물 대신 황색망사 점균류의 지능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식물보다 그 행동을 관찰하기가 쉽기 때문인데, 근데 지능이란 도대체 뭘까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지능이란 너무 여러 가지 의미를 지닌 개념이어서 식물학자 로버트 스턴버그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전문가의 수만큼 많은 지능이 존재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를 지능이라고 말할 수 없는데, 그래도 우리가 뭘 말해야 되니까 국어사전 찾아보면 국어사전은 지능을 새로운 대상이나 상황에서 그 의미를 이해하고 합리적인 적응 방법을 아련한 지적 활동 능력이라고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그렇단 말이죠. 쉽게 말해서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대상이나 상황은 늘 바뀌는데 그 바뀔 때마다 이게 뭔가를 이해하고 거기에 적절하게 맞춰서 내가 살아가기에 적당한 행동을 취하는 것이 문제 해결 능력이겠죠. 그렇게 그 지능을 정한다면 이 세상 모든 식물들은 다 지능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뜻이라면 황색망사 점균을 비롯해서 모든 식물은 아주 뛰어난 지능을 갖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데, 그럼 황색망사 점균이란 건 뭐냐면 우리 주변에 흔히 있는 생물체입니다. 여러분이 마을 조금 시골에 간다면 시골 뒷산에 가면서 썩은 나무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거기에 노랗게 피어있는 어떤 곰팡이 같은 걸 볼 수 있는데, 그 곰팡이는 아니고 아메바와 비슷한 유기체로서 이것은 재밌게도 단세포 생물입니다. 단세포 생물인데도 단세포가 여러 개에서 모여가지고 하나의 생명체처럼 행동하다가 또 단세포 생물 개체가 따로따로 놀아서 행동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상황이 나빠지면, 살아가는 환경이 나빠지면 그렇게 해요. 그래서 여러 개체들이 뒤엉켜서 집합체를 이루어서 하나의 생명체처럼 활동을 하기도 하지만은 원래는 개체당 세포핵이 단 하나뿐인 단세포 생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일본 홋카이도 대학교의 나가가키 도시유키 생명과학 교수팀이 연구한 걸 소개하는데, 이 점균이 먹이를 통해서 몸통을 뻗칠 때 길고 짧은 두 가지 경로를 미로를 만들었어요. 미로를 만들어 가지고 먹이를 뒀으니까, 미로니까 뭐 이리 갈 수도 있고 저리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황색망사 점균을 보면은 먹이가 있는 걸 찾는데 아주 최단거리를 찾아서 딱 먹이를 찾아내요. 미로에서 자기가 찾아갈 길을 아는 거죠. 그림에서 보면 A1과 A2 둘 중에서 A1이 짧으니까 A1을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보다 더 복잡한 미로를 만들어 놓더라도 그 황색망사 점균은 가장 효율적인데 찾아가요. 그 미로를 여러 가지로 바꿀 때마다 황색망사 점균은 짧은 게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황색망사 점균이 이게 팔 같은 거 뻗는 데가 팔이 아니니까 우리가 튜브라 부른다면 그 튜브를 뻗어서 유지하는 데는 에너지가 들어요. 영양분. 그러니까 먼 거리를 가려면 영양분이 많이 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가장 영양분이 적게 드는 경제적인 경로를 택하느라고 황색망사 점균이 미로 중에서도 짧은 길을 택하는 건 거죠. 그 다음에 미로 전체를 황색망사 점균으로 꽉 채워뒀어요. 그 다음에 그래놓고 양쪽 끝에다가 먹이를 두고 실험했거든요. 그랬더니 황색망사 점균은 이 그물망, 자기가 뻗은 그물망이 자기 몸이니까 그 몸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몸을 다 걷어들여 버리고 튜브를 다 걷어들여 버리고, 바로 먹이가 놓인 두 곳 사이에 가장 짧은 경로를 정확히 찾아내서 거기만 연결합니다. 그 그림에 보이죠? 그 왼쪽 그림이 그 미로를 꽉 채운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이 그 빨간 점이 먹이 있는 거거든요. 그 먹이 있는 두 곳만 연결하는 몸만 남겨두고 나머지 되는 몸을 뻗지 않아요. 뻗으면 거기에서 에너지가 드니까. 그러니까 황색망사 점균은 미로에서 영양분을 덜 소모하는 최저 경로를 찾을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지능이 있다고 봐야죠. 아까 국어사전의 정의에 의하면은 이 황색망사 점균의 행동을 볼 때는 이 환경의 기초적인 신호에 의해서 대한 어떤 반사 행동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반사 행동이란 건 뭐냐면 거의 기계적으로 어떤 자극이라면 거기에 맞춰서 반사 행동하는 거죠. 그건 아니고 뭔가 생각 같은 비슷한 걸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황색망사 점균 그 변형체가 주변향에서 모은 여러 가지 정보를 처리해가지고 세상을 인식하고 그래서 미래 행동을 자기가 결정한다고 봐야지만 이 행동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세포 생명체 황색망사 점균은 입과 소화기관이 없지만 음식을 먹고 소화시킵니다. 우리 생각과 전혀 다르죠. 우리는 입이 있고 소화기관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어도 해요. 그리고 뇌와 중추신경계도 없는데도 사물을 기억하고 미로 같은 복잡한 퍼즐을 풀 수 있습니다. 사물을 기억하는 실험은 제가 여기서 소개하지 않는데 너무 시간이 걸리니까 어쨌든 실험에 하면 기억도 해요. 그 다음에 먹이가 있으면은 그 먹이가 해로운지 해롭지 않은 것에 대한 학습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쌓은 지식을 그런 학습을 하지 않은 다른 황색망사 점균에 전달해 갖고 지식을 공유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지능이 있다고 봐야죠. 황색망사 점균을 비롯해서 식물의 지능을 이해하려면 적응과 인지라는 개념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데 그 미묘한 차이가 있죠. 적응이라는 것은 환경에서 무슨 자극이 오면 자동적으로 어떻게 반응하도록 하는 어떤 그런 것이라면은 적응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인지라는 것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인지도 역시 식물이 주변 환경에서 더 잘 지내도록 하는 적응 능력이긴 한데, 적응은 보통 특정 정보 입력에 대한 무의식적인 반응이긴 합니다. 우리가 뭐 딱 찌르면 딱 때리듯이 이런 게 있는데, 인지행동은 유기체가 주어진 환경에서 미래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변화를 예측하고 거기에서 최저 선택하는 어떤 예측적 행동이 있어 따르는 거죠.
그래서 여러 다른 요인들을 잘 살펴가지고 다양한 행태로 이게 반응을 하게 되는 그런 유연한 행동입니다. 따라서 인지라는 것은 지능이 있을 때 일어나는 행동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황색 망사 점균, 그다음 파리지옥, 아까 보여드렸던 라바테라 등 모든 식물 행동은 또한 목표 지향적에서 변화에 단순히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환경이나 유기체 상태의 변화를 일으키려고도 합니다. 뇌가 없어도 지능적 행동을 한다는 것은, 뇌가 없어도 생각을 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 것은 성급한 결론일까요? 적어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는 지나치게 인간 중심으로 사물을 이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사실들 또 새로운 견해가 올 때는 어떤 게 가장 바람직하냐면 우호적 회의주의 입장에서 보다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보고 새로운 개념이나 새로운 제안이 오면 그걸 무조건 받아들이진 않지만은 내가 틀렸느니 맞았느니 확실하게 판단할 때까지는 일단 그럴 가능성도 있을 수 있겠구나 하고 그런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쉬어가는 기분으로 뇌 없이도 생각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를 우리가 식물과 황색망사 점균을 통해서 살펴보았는데, 다음 21강에서는 우주의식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